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조금 이거는 칠월 이십육일 어제 날짜 보니까 칠월 이십육일에 파종한 황금배추입니다. 음, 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요게, 요게 칠월 삼십일일 날 파종한 거였네요. 어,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칠월, 칠월 삼십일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네, 이게 칠월 삼십일일 날이고요. 오늘이 십일일이면, 아, 십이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또 줄여서, 네, 이렇게 해놓고 어제 표시 그대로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요거. 네, 어제하고는 또 달라, 다릅니다. 그러니까 많이 좀, 예, 튼튼해졌고 이파리가 좀 커진 게 눈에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제는 뭐 잎성이 어느 정도 확보됐기 때문에, 예, 그러기 때문에, 예, 이제 나날이 또 달라질 겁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많이 컸습니다. 음, 이렇게 억제를 안 시키고, 어, 어, 키우면 자연적인 것은 하루에도 쏙쏙쏙쏙 자라는 게 눈에 팍팍팍 들어옵니다. 아, 보통 이제 시장에서, 어, 심으시는 거 보면, 어, 팔월 이십일부터 이제들 본격적으로 심기 시작하실 텐데요. 걔네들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어, 왜? 풀려야 되니까 억제시킨 거를 풀려야지. 예, 그래서, 어, 그 시기를 벗어나면 팔월 이십일에서 이십삼일 그 시기를 벗어나면 만약에 구월 뭐 사일, 오일 열흘만 늦게 심어도 통이 안 차죠. 예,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여기 있어요. 예, 팔월 일일 하루 차이입니다. 하루. 어? 얘하고 얘는 이제 브람 삼호인데요. 네, 하루 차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티가 나겠죠? 예, 여기 하루, 자, 이쪽에 하루, 칠월 삼십일일 날 파종한 거, 요게 팔월 일일. 예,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음, 그리고 얘도, 예, 얘는 이제 브람 플러스고요. 얘도 역시나, 예, 이렇게 봐야 되겠죠? 팔월 일일. 네.
별 차이가 없지요. 예. 얘는 브람 삼 호, 얘는 이제, 아, 브람 플러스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별 차이가 없어요. 팔월 일일 똑같은 날 파종한 겁니다. 네, 이렇게, 에, 확연히 하루 차이여도, 어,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것은 무입니다. 무. 무 모종입니다. 아, 김장무 모종이고요. 얘는, 아, 팔월 사일 날, 이렇게 팔월 사일 날 넣습니다. 아, 그러면 팔월 이십사일부터는, 어, 심게 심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네, 이렇게 잘 올라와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네, 혼합상추, 네, 혼합삼, 음, 혼합상추입니다. 상추. 네. 음, 요것은 적상추, 청상추, 정로메인, 그 다음에 정로메인, 아사기 상추, 다시 청상추, 어, 적상추, 이제 순서대로 계속, 음, 이제 여기까지가 요, 요, 여기 있는 거 다시 또 들어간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상추 같은 경우에는, 음, 어, 제일 맛있는 것만 골라서 한 겁니다. 이게 아, 대여섯 가지, 다섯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담배상추인데 걔는 추대가 빨리 돼서 한여름에 하니까 그래서 일부러 여름에 하는 건 뺐고 봄에 하는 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요게 정로메인, 음, 원판으로 놓은 거고요. 요게 청상추, 요게 청상추, 요게 아사기 상추, 아, 그 다음에 이게, 예, 예, 청로메인. 네, 이렇게, 이렇게 됐고요. 요게 파종한 건 무. 예, 이거는 무입니다. 무. 날짜를 보면 팔월 칠일 날, 예, 팔월 칠일 날 넣었습니다. 예, 그래서 무는 그러면, 음, 가다리가 안 생기냐? 아, 이 얘는, 아, 무도 단단하지만, 아, 작년에 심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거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직파한 거나 모종으로 심는 거나 가다리 생기는 게 별 차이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음, 저희가 들어간 거, 어, 그 다음에, 어, 양배추가 있는데요. 양배추는 이렇게 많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네. 이게 양배추입니다. 예. 예. 양배추, 어, 요게 오이인데 얘는 폐기, 얘도 폐기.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비트, 칠월 이십삼일 날은 비트. 예. 다시 또 이제 양배추, 예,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자, 이것으로, 어, 십일 일 차지요. 음, 칠월 삼십일일이니까 오늘이 십일 일, 십이 일차네요. 십이 일차 배추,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확인을 해 봤습니다. 과연 하루 사이에 또 얼마나 컸는지 확인해 봤고요. 내일 또 사진을 찍으면 아마 또 다를 겁니다. 예, 이제 본잎이 비치려고 하는데요. 아, 그렇게 해서, 어, 과연 억제제를 안 시키면 이 자라는 게 눈에 콱콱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은 대반이 아닐까요? 어, 그렇게 확인해 보시자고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